성판.
마자님이 거기 좀 봐주세요.
네.
걔 아마 그 이뚝이어가지고 카구팔이면은 잡았을 거예요. 뒤에 차 와요.
차 지나간다.
저 집에 있어요. S쪽 집에. 거기 엄폐하세요.
네네네.
아직 안 끝났죠, 저기.
불기절.
나이스, 나이스. 차에 있던 애는, 네, 차에 있던 애는 잡았고.
거기 두 분 안 걸치세요.
저 오른쪽에 뛰어요. SW. 언덕 뒤에.
저 집 걸치. 아, 거지 같은.
저 집 걸치죠.
오른쪽.
저 집 잡아야 되는데. 집 못 잡으면.
연막 있으세요? 아, 이게 연막을 커버가 안 돼, 저희가.
연막, 예, 커버 안 돼요, 저기.
안 돼.
아, 일단 우리 다 같이 집이랑 싸워야 되는데, 우리끼리 싸울, 우측에 근데 애들이 있어가지고.
아, 뒤에도 있어요, 저희. 배고 방향.
어우, 뭐야. 저기가,
양각이야, 양각.
방금 어디였지?
배고 방향이었어요, 방금. 아.
그 나무 뒤에, 아, 그 돌 뒤에 있던 애들이요?